안녕하세요. 공모주린이입니다. 큐리오시스와 세나테크놀로지의 일 일차 청약이 마감되었습니다. 일 일차 청약 결과는 다음과 같은데요. 큐리오시스의 청약 주관사는 키움증권이며 청약 건수는 십일만 천사백십팔 건이 들어오며 최근 종목들에 비해서는 조금 덜 들어왔습니다. 총 증거금은 이천육백육십팔억 원이 들어왔고요. 세나테크놀로지는 케이비와 신한에서 주관하며 청약 건수는 십사만 건을 살짝 넘어 큐리오시스보다 더 많은 청약이 이루어졌고 총 증거금은 삼천억 정도가 들어왔습니다. 세나테크놀로지는 균등 정도만 우선 청약하신 분들이 더 많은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큐리오시스의 최종 예상 균등 수량은 삼십칠만 건가량의 청약을 예상해 사십일 퍼센트 정도 확률로 한 주를 받을 것으로 예상하며 총 증거금은 계좌수가 조금 줄어들 것으로 봐서 칠 점 팔오조 가량으로 정확히 저렇게 들어온다면 가성비 한 주는 삼천 주, 삼천삼백만 원 정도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세나테크놀로지는 케이비와 신한으로 분산되어 있어 예상이 더 어려운데 추세로 봐서는 신한이 균등에서는 살짝 유리할 것으로 예상하며 모집 규모가 낮은데 일반 한도가 더 높아 비례에서는 조금 불리할 수도 있겠다 생각합니다. 일 일차 청약 건수로 봐서는 경쟁률이 그리 낮을 것 같지는 않네요. 같은 금액을 청약했을 경우 큐리오시스와 세나테크놀로지의 기대 수익금은 다음과 같습니다. 최근 수급을 고려하면 큐리오시스는 백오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까지도 기대가 되는데 오만 원대에서 칠만 원대라고 잡고 세나테크놀로지는 유통 물량도 크고 가격도 부담이 되기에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잡으면 큐리오시스가 더 유리하겠고 수급이 더 붙어서 백 퍼센트까지라고 잡는다면 세나의 수익금이 좀 더 클 수도 있겠지만 무난한 선택은 큐리오시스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정도 앞에 있어 수급적인 측면에서도 훨씬 유리할 듯 싶고요. 이렇게 큐리오시스와 세나테크놀로지의 일 일차 결과를 살펴보았습니다. 내일 청약은 오전 열 시부터 진행됩니다. 실시간 경쟁률 방송에서 경쟁률 상황에 따라 추가적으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